그알 방송에서는 이를 아예 숨겨버린 것이었죠. 이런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알 방송 제작에 놀랄만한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인데요. 제주 오픈카 사건을 작성했던 신진주 작가가 이번 피프티 사건의 방송 대본을 작성한 메인 작가이기 때문입니다. 메인 작가의 영향력에 대해서는 그알팀의 구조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오놀라워라.
최근 K-팝 역사상 전례가 없는 소속사와 아티스트와의 갈등으로 인해 2개월여간의 긴 공방을 하고 있는 피프티피프티. 피프티 멤버들과 소속사는 서로 물러서지 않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해 많은 네티즌들로 하여금 결과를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28일 드디어 법원의 결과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 결과는 바로 피프티피프티의 전속계약 정지 가처분이 기각되며 멤버들이 어트랙트에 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한 네티즌은 기각 결정 기사가 나기 직전 가처분 소송 사유 중 세 가지 모두 기각의 대상이라며 소름돋는 예언을 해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첫 번째, 피프티 멤버들의 지출 비용 대비 수입 비용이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멤버들이 피해를 본 손실 금액이나 투명하지 않다고 하는 근거가 없다. 미래에 피해를 볼지 몰라서라는 어불성설 같은 이유는 법원에서 안 통한다. 두 번째, 피프티 멤버들은 스타크루에서 어트랙트 이관에 대한 권리와 의무 이전을 모두 동의하였다에 대해서는 돈을 준 인터파크, 스타크루, 어트랙트 멤버들, 멤버의 부모님들도 동의했으나 투명하지 않다고 하는 건 법원에서 안 통한다. 세 번째, 정산 내역에 문제가 없다는 점에 대해서는 수입 지출 내역이 일치하고 그에 따라 정산 내역이 정산되었으니 정산에는 문제가 없다. 덧셈 뺄셈의 영역에 증거 없이 개기면 법원에서 통하지 않기 때문에 가처분 소송 사유 모두 기각의 대상이다라며 기각의 이유에 대해 소름돋는 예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결과를 예측한 네티즌의 추측대로 법원의 기각 결정이 더욱 놀라운 점은 피프티 멤버 측의 변호를 맡았던 법무법인 바른의 유영석 변호사에 대해 놀라운 기록이 깨졌기 때문이기도 했는데요. 한 네티즌은 글을 통해 일단 피프티 맡은 변호사가 김앤장도 다 이겼던 전문 변호사임, 승률이 무려 100%임, 엔터 전문 변호사고 저 사람이 승률 100%인 이유는 이기는 재판만 하기 때문임. 어차피 법적으론 이길 건데 여론전에서 진 건 맞음이라며 그동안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던 유영석 변호사의 엄청난 커리어가 최초로 깨진 것이 놀랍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결정이 난 후 편파 방송 논란이 있었던 그것이 알고 싶다에 대해서도 새로운 사실들이 계속 공개되며 네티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는데요. 그 사실들은 그알 방송에서 교묘하게 더기버스에 유리하도록 조작을 했다는 점입니다. 그알에서는 전홍준 대표와 안성일의 카톡 대화 내용을 내보낼 때 안성일 측의 더기버스에서 제출한 편집된 카톡 자료를 사용했는데요. 카톡 원본과 그알에서 나온 카톡 내용을 비교해보면 많은 내용들이 누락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알은 교묘하게 짜집기 된 카톡으로 전홍준 대표에게 불리하게 보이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알은 이외에도 지금과 같이 속임수를 사용하다 네티즌 수사대로부터 적발된 사실들이 최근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그 방송은 바로 그알 1276회에 나왔던 제주 오픈카 사건을 다룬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무고한 남자 한 명을 사건의 범인으로 몰아갔던 적이 있었는데요. 남자는 최종 판결에서 무죄를 받을 만큼 범인이 아니라는 증거가 명백했는데 그알 방송에서는 이를 아예 숨겨버린 것이었죠. 이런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알 방송 제작에 놀랄만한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인데요. 제주 오픈카 사건을 작성했던 신진주 작가가 이번 피프티 사건의 방송 대본을 작성한 메인 작가이기 때문입니다. 메인 작가의 영향력에 대해서는 그알팀의 구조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알팀은 CP 산하의 여러 명의 PD가 각각 한 개에서 여러 개의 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 작가는 메인 작가와 팀 작가로 나누어져 있는데 메인 작가는 전반적인 방송 내용의 뼈대를 잡아주고 그알 진행을 맡은 김상중의 나레이션 대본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이디어 회의를 할 때 취재의 방향이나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를 정해주기 때문에 메인 작가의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메인 작가는 전문가 인터뷰 부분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문가 인터뷰를 통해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방송을 세팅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많은 네티즌들이 그동안 속았던 전문가 인터뷰 역시 큰 논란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네티즌은 시사 프로그램의 전문가의 인터뷰가 네티즌들을 속이기 쉽다고 밝혔습니다. 글에 따르면 주로 시사탐사 보도에서 많이 쓰는 기술이고 소위 전문가 X먹이는 기술이라고 알려져 있어. 시청자들이 보면 전문가 인터뷰가 나오면 신뢰도가 급상승할 거야. 이 부분을 노린 꼼수인데 잘 보면 알려진 전문가 중에서 시사탐사 보도 인터뷰 직후에 학을 떼고 안 엮이려고 하는 전문가들도 많아. 그게 이 방법 때문에 그래. 어떤 방법이냐 하면 소스를 제대로 안 줘. 무슨 소리냐. 전문가는 분석가야. 분석을 하려면 데이터 소스가 필요한데 그 소스의 질에 따라 분석 결과의 디테일이 달라져. 시청자들은 당연히 모든 자료를 주고 전문가에게 분석을 맡겨 의견을 듣는다 라고 믿지만 실제로는 자기들 취재 의도에 맞는 데이터만 줘버려. 그럼 당연히 전문가는 자기가 받은 자료만 분석해서 그에 맞는 분석 결과를 인터뷰해 주거든. 전문가라고 해서 사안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건 아니라며 자신의 의도에 맞게 전문가를 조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문제가 밝혀진 상황에서 한 네티즌은 피프티 멤버들의 상황이 앞으로 더욱더 끔찍하게 변할 것이라고 밝혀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네티즌의 글에 따르면 최저 생계비 이상 전부 압류인데 파산 회생도 안 되고 채무불이행자 명단만 계속 갱신하면 죽을 때까지 법정이자 붙어서 최저생계비 이상 싹 압류임.
지연 손해금 민사 법정이자가 연 5%였나? 인당 10억씩만 잡아도 한 해 이자 5천만 원인데 부모가 잘 살면 집이라도 팔아서 어떻게 다시 시작한다만 저거 어떡하냐 재밌다 아주라며 피프티 멤버들이 지게 될 책임이 엄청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네티즌 역시 그것이 알고 싶다시 위약금을 계산해보자라며 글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네티즌에 따르면 일단 광고 같은 거 다 빼고 음원 수익만으로 해봄. 난 광고 취소된 것까지 해버리면 계산이 불가능할 정도로 큰 것 같음. 그알식 계산상 8개월 아니 1년으로 쳐주고 1년에 55에서 60억 수익 났음. 자, 그럼 그냥 간단하게 5년이고 4년 남았으니까 4 곱하기 60억은 240억. N빵에서 인당 60억씩 내고 가면 되네라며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온 홍익대 교수의 음원 예상 수익에 따른 간단한 계산만 하더라도 감당하지 못할 만큼 큰 액수가 나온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네티즌들의 예상대로 28일 기사에서는 피프티 측이 소속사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됨에 따라 소송 비용 역시 피프티 측이 부담하게 되었다고 발표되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전홍준 대표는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억울함을 풀었습니다라는 짧은 소감을 밝히며 의외의 대답으로 네티즌들을 또 한 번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그 답변은 바로 무엇보다도 멤버들이 복귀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인데요. 힘든 시간 속에서도 멤버들의 미래를 걱정하는 모습에 네티즌들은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어트랙트로 돌아가게 된 피프티 멤버들은 과연 어떤 행동으로 팬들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지 전 세계 네티즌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